아, 이걸 또 언제 다 하냐.
간편한 거 찾으시는구나. 분량 가득 새우 듬뿍 집에서 간편하게 시그니처 볶음밥 어떠세요? 통통한 낙지와 양념 비법 소스가 잘 어우러져 있는 시그니처 낙지 볶음밥도 있습니다. 어떠세요?
네, 두 개 다 할게요. 뭐 달달한 게 없나. 오,
프리미엄 블랙라벨 오렌지입니다. 캘리포니아의 햇살과 달콤함을 느껴보세요.
잘 먹겠습니다. 오늘 저녁은 또 뭘 해서 먹이나.
고민되시죠? 절대 실패하지 않는 최상의 맛, 풍부한 육즙과 선명한 마블링, 이 꽃갈비를 추천합니다. 생생한 영상 뉴스부터 맞춤형 상품 추천까지 나를 위한 세상 쉬운 쇼핑법 홈플러스 디지털 전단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좀 더 사볼까요 우리?
더요?
Let's go!
아!